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크래프트 로얄 마인크래프트판 클래시 로얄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같이 배틀을 하실 분은 오찬TV의 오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찬님.
아, 네, 안녕하세요. 오찬이라고 합니다.
저 오찬님 오늘 프린스 스킨을 입고 오셨는데 스킨의 머리 비율을 잘못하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왜냐면은 이마가 되게 넓어요. 완전 여기서 축구해도 되겠는데, 축구? <laughs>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마가 넓죠? 아, 와서,
아, 운동회 때 좀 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때 빌려드릴게요.
약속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잔말 없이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네네. 네, 좋습니다.
일단은 팀 설정을 해야겠죠. 저는 정열적인 레드팀을 하겠습니다.
저는 파란색이 좋으니까 파란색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레드팀 딱 선택하고, 자, 그러면은 우리 몬스터들을 소환하러 가볼까요?
네,
선택하러 가봐야죠.
좋습니다.
자, 떨어져도 안 아파요. 자, 고블린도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몬스터들을 고르는 건데 8장을 고르면 돼요.
어, 8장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엘리트 바바리. 아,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좋아.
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요것도 은근히 좋은 것 같고, 요것도 괜찮고, 아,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아, 이거는 꼭 있어야겠더라고.
어, 자, 뭐가 좋으려나? 이거.
자, 여러분들도 같이 댓글에다 적어두세요.
그리고,
저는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댓글을 적어주면은 혹시 모르잖아요. 제가 나중에 할 때 막 아, 이분이 이거 하라 했었지 하면서 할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것도 해주고, 마지막으로는 어디 보자. 제일 괜찮아 보이는 게, 그래, 이거다. 자, 저는 준비 끝났습니다, 오차님.
저도 방금 끝냈습니다.
자, 그럼 올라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올라가죠. 어, 어, 어,
아, 왜 이렇게 안 오셔? 아야, 정말 정말. 어머! 오늘 소개팅 오시기로 한 오차님 맞나요?
어, 아름다운 여인, 저랑 결혼해 주시긴.
만나자마자 무슨 결혼이에요? 자, 그럼 스타트!
아, 네. <laughs> 스타트!
<laughs> 이상한 사람이야. 만나자마자 결혼하재. <laughs> 자, 엘릭서도 충분하겠다.
자,
일단 상대가 뭐 낼지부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은근히 작전이 필요하더라고. 따라다라단 단단단단.
저는 맨 처음에 이걸 내겠습니다.
뭐예요 그거? 멀어서 안 보이네. 호차! 가라 나이트! 나이트 뒤에 bomber.
좋아.
그 다음에 발키리!
분바.
뭐야? bomber 죽었어.
자, 가라.
미니 페카입니까?
네.
페카부터 내다니, 이 영악한 사람. 좋아. 그러면은
원래 이럴 때는 빨리빨리 하는 게 좋다고.
이쪽에다가, 아, 좋아.
뭐가 터졌는데?
뭐야? 누구 죽였어요?
어, 내 거 죽었다. 안 돼.
세상에.
내 거 죽으면 안 돼. 내 거 죽으면 안 돼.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게 계속 가라고.
<laughs> 왜 이쪽으로 가? 아니, 왜 저쪽으로 가는 거야?
Backdoor, backdoor. Backdoor를 하라, backdoor를. 어그로를 끌어서 backdoor를 하라. 엘리트 바바리안.
아!
잘하고 있어.
아! 아!
그렇게 가는 거야.
뒤에, 뒤에, 뒤에!
미니 페카 이 녀석 또 backdoor를 해. 자,
아니, 왜 안 잡아, 쟤를. 쟤를 왜 안 잡아.
<laughs> 어그로 엄청 끌리는데?
아니, 왜 안 잡아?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자, fireball!
아니, 가라.
땅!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뭐야?
터졌어요. 아, 터졌다.
Fireball 내 거였는데? 나 지금 자살한 건가? 뭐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게 이득인가요, 이거?
나이트 소환! 가라, 나이트! 좋아.
자, 가라.
오른쪽으로 가는 틈을 타서 여기다가 bomber를 소환하고. 아, 근데 이걸 몰아서 소환할 걸 그랬나?
소환할게. 이거.
되게 스킬 잘 쓰셔. 뭐 elixir가 무한이신가봐요. 스킬이 아예 안 통하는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요? 오, 저 이거 소환합시다.
네네.
가라! 근데 하나가 지금 씹힌 것 같은데 왜 안 나와? 엘리트 바바리 소환했는데. 얘 어디 가니 계속?
아니, 뭔가 계속 먹는 느낌인데? 뭔가?
간다, 간다, 간다. 아, 이거 빨리 빨리 뭐라도 부숴야 되는데. Wizard 소환!
봐.
가라, wizard! 너 왜 그쪽으로 가? 야야야야, 안돼, 안돼. 어그로 끌렸어.
저도 그랬습니다.
나 이런 어그로를 끌리다니. 안 되겠구만. 가라, 발키리! 달려, 달려, 달려.
가라, 가라.
아, 너 또 왜 그쪽으로 가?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가라.
이럴 수가. 안 돼, 안 돼, 안 돼. bomber 소환, bomber 소환. 아, 좋아, 좋아.
아이고, 이런.
Bomber 달려라!
자, 가라.
아, 이거 엄청나게.
가라.
나이트 가라! 어그로만 끌리지 말고 달려, 달려.
가라.
무조건 달려. 어그로 끌리지 말고 달려라, 달려라, 나이트 달려라, 달려. 아, 자기들끼리 부딪혔잖아.
달려라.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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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저 해골 집.
내가 이긴다, 이거. 내가 이긴다, 이건 내가 이긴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희가 이깁니다. 제가 이깁니다. 아, 이대로 안 돼. Fireball!
아, 얘 안 움직여.
Fireball nice! 좋아, fireball로 상대팀 죽이고.
빨리 나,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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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제 elixir가 거의 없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떻게 부숴야 되나? 어디를 어떻게 공격해? 아, 게임 끝나나요? 10초 남았어요.
공격해.
안 돼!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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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발키리 가라! 이거 어그로만 안 끌리면 되는데?
이긴다.
발키리, 야, 너 왜 멈춰있어? 안 돼, 안 돼, 움직이라고. 야, 너 어디가? 가라!
뭐야.
아, 졌어.
아, 이겼다.
아. <laughs> 자, 1라운드는 안타깝게도 저의 패배입니다. 자, 그럼 오차님. 자, 그러면은 상금이라뇨.
이거 이기면 무슨 상금 있나요?
우리가 즐기려고 하는 거 빨리 돌아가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들어가시죠. 고! 좋아요. 자, 여기다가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되지? 작전을 어떻게 짜야 되는 거지?
뭘 소환하실까?
자, 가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이게 뭐 하는 거지?
매우 좋은 작전이다.
가라!
해골병사, 해골병사. Wizard, wizard 너라면은 할 수 있다. Ice wizard 대 fire wizard.
자,
세상에.
내가 지는데 이러면?
가라, ice wizard. 어이, 분보. 너무 사기예요. 아닌가?
이번은 꼭 필요한 캐릭터죠.
미니 페카 가라! 미니 페카, 미니 페카.
지금이다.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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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나도 분버, 나도 분버. 미니 페카다, 미니 페카.
이건 뭐지?
가라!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어요. 그럼 이쯤에다가 fireball을 떨어뜨려주고.
이러면은,
잘한다, 잘한다. 분버, 분버.
이거, 분버, 분버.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판 내가 질 것 같은데?
잘하고 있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아깝게도 저걸 부수지를 못했구만. 자, 그렇다면은 여기다가 엘리트 바바리안, 그 다음에 나이트.
너네도 가라. 너라도 가라. 원래 나는 여기다가
<coughs> 좋아요.
공부하면 해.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해골묘지. 간다, 간다, 간다.
먹을 게 이거밖에 없네.
아, 좋아, 좋아.
바로 줬네.
잘하고 있어. 계속 밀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여기다가 이제 fireball을 날려주면은 오차님이 소환하는 걸 방지할 수 있지? 좋았어.
아.
부쉈다.
<laughs>
호호. 자, 좋아요. 드디어 저에게 빛을 보이고 있습니다.
와, 큰 성도 하나가 있었구나.
좋아. 그 다음에
내가 진다, 이러면 내가 진다.
<clears throat> 나이트를 이렇게 소환해주고. 아, 오차님 힘 좀 써보세요.
아.
이래가지고 이길 수 있으실라나?
아. 아까 그 덱이 엄청 좋았었네요.
<laughs> 지금 아까 오차님이 쓰시던 덱을 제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아, 그래요?
자, 여기다가 아, fireball 쓰고 싶은데 그게 없네. 아, 좀만 좀만 더 빨리 모여라. 빨리 모여라. 빨리 모여라.
자, 공부 가라.
자, fireball. 자, 모두 한꺼번에 죽어버려라.
자.
자, 좋아요. 자, elixir가 2배로 생성되기 시작했고요.
자, 가라, 다 가라, 다 가라, 다 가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다시 한번 fireball.
가라, 가라, 가라.
빵! 좋아요. 웬만한 애들 다 죽였고요.
무조건, 무조건 가라, 무조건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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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좋아! 소환했고, 소환했고. 안돼, 분버부터, 분버 죽였고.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 나이트 소환해주고.
아이씨, 이거 지겠는데, 진짜. 아.
좋아. 가라, 가라, 가라. 나이트 또 어디로 어그로 끌렸어? 전진! 나이트 잘한다! 여기다가 fireball을 써주면 되겠죠? Fireball!
이거 진다, 이거 진다, 이거 진다, 이거 진다.
좋아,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Fireball 떨어지면은 되는데. 아, 나이스!
아.
게임 끝나기 10초 남았고요. 와, 좋아요.
아, 이거 게임 끝난다. 아, 졌네, 이거.
아, 이게 오차님이 방금 전에 덱이 엄청나게 좋았네.
아.
자, 이번 판은 저의 승리입니다.
아.
요호! 로빈킹, 로빈킹!
이런. 아. 어.
오차님 사고 치셨어. 오차님의 사고.
네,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오차님, 이제 운명을 건 마지막 승부입니다.
네네.
제가 꼭 이길 겁니다. 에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마지막 게임 스타트!
스타트!
초반에 나온 덱이 별론데? 어우, 큰일났다. 여기다가 이걸 소환해주고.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가라.
그 다음에 이쪽에다 이걸 소환해주고.
좋아, 잘한다. bomber 여기다 소환해줍시다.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오, 오차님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안돼. 나이스. 이겼나?
가라, 가라, 가라.
어떻게 된 거지? 상황을 알 수가 없잖아. 뭐야, 자이언트 스켈레톤? 아유, 오차님 너무하신 거 아니십니까?
안 돼?
좋아.
왜 그러시죠? 왜 이렇게 세죠?
나도 자이언트 스켈레톤 가라!
왜 이렇게 센 거죠?
엘리트 바블 우와, 자이언트 스켈레톤이 엄청 세구나.
와,
체력 딸게 만들기가 엄청 힘들어요.
와.
근데 요놈의 bomber가 요놈의 이 자식 backdoor를 하고 있었네. 어이, 이 녀석 안 되겠구만. 가라, 페카! 페카가 엄청 세걸랑요. 좋아, 잘한다. 잘 간다.
하나만 더.
좋아.
가라.
뭐야, 뭐 소환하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이거 뭐였지?
뭐 소환하고 있어요?
자이언트 스켈레톤이었던가?
우와, 자이언트 스켈레톤 또 소환했어요? 모았다가 쓰시네 아주 그냥.
네네.
아, 안 되는데.
살짝 모았다 쓰는 게 좀 더 좋긴 하죠.
아, 이럴 수가. 엄청난 수법을 쓰시는군요. 자, 그러면은 저도 그에 질 수 없습니다.
네.
자,
자,
좋아, 좋아.
됐다. 됐다, 가라.
이렇게 하면 오차님은 양쪽을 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좋아. 난 여기다가 이걸 소환해주고. 아, 잠깐만, 저쪽이 뚫리겠는데?
어디 가죠?
안된다, 안된다. 자이언트 스켈레톤이 너무 세요. 안돼, 안돼, 안돼.
자이언트 스켈레톤 안 죽었나요?
왜 <laughs> 아직도 살아있어? 뭐야, 자이언트 스켈레톤이 부쉈어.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오! 엄청 세네.
<laughs> 자, 가라, 가라, 미니페카.
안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뭐야, 왜 안 따라가?
미니페카 잘한다. 뭐야, 미니페카끼리 싸우는 거야 지금? 자, 여기다가 fireball을 떨어뜨려줍니다. 터져라. 아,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때려라, 때려라, 때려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이스. 자, 양쪽 다 하나씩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누가 이길지 점점 궁금해지는데. 좋아, 발키리 가라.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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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발키리 가라.
빨리, 빨리, 빨리.
자, 여기다 분보 소환해주고. 아, 분보 나가, 빨리 나가. 너 안 나가면 안 된다고. 좋아, fireball 피했고. 때려, 때려, 때려. 잘한다, 발키리. 발키리 잘하고 있어. 아, 좋아요. 아, 안 되는데 미니페카 나왔다. 미니페카. 오, 여기다가 해골 무덤 소환해주고 여기다 분보 소환해줍니다.
그냥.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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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전략이 왜 되게 안 나올까요?
안됩니다. 여기다 자이언트 스켈레톤 소환해줍니다. 안돼, 터진다. 안돼, 터져버렸어요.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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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터졌다. 이길 거야, 이거 이길 거야.
10초밖에 안 남았어요. 10초밖에 안 남았어요.
이길 거야.
안돼.
이길 거야.
어그로 끌린다. 계속 어그로 끌린다. 안돼. 5초밖에 안 남았는데, 5초밖에 안 남았는데, 안돼.
이길 거야. 이겼다.
졌어요.
되게 좋아하십니다, 오차님 아주 그냥. <laughs> 예, 이기셔서 기분 좋겠어요.
아, 이겼으니까 좋아해야죠.
<laughs>
빨리 여기 1등 단두대, 아, 단두대랜다.
다 드세요. 아, 요놈의 목을 쳐라. <laughs>
<laughs> 단두대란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오차님과 크래프트 로얄, 클래시 로얄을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시겠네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끄기 전에 오차님 유튜브도 구독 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안녕. 아참, 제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 안녕. 뭘 부쉈지?